안녕하세요. 맨즈컨설팅 전문가 조썹입니다. 오늘은 남자 헤어스타일링에 따른 눈썹 모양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눈썹 모양은 얼굴형에 따라서 맞춰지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실제로는 이 헤어스타일링에 따라서도 전체적인 이제 이미지가 바뀌다 보니까 그거에 맞는 시너지의 눈썹의 형태도 정해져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스타일링에 어떤 눈썹 모양이 괜찮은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헤어 쪽 경력은 5년, 반영구 쪽 경력은 6년 좀 되다 보니까 실제로 방문을 해주시는 고객님들에게도 눈썹에 대한 디자인을 잡아드리고 헤어 컨설팅도 추가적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눈썹이 바뀌었을 시에 헤어스타일도 어떤 스타일링이 같이 들어가면은 조금 더 잘 어울리겠다를 추천을 같이 도와드리고 있어서, 헤어와 반영구 컨설팅을 같이 해주는 곳은 거의 없어서 제가 그래도 설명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헤어스타일링은 총 5가지로 제가 준비를 해봤고, 당연히 덧머보다는 이제 깐머, 머리를 어느 정도 이마라인과 눈썹을 노출을 했을 때 스타일링으로 정리를 해봤으니까 혹시나 추후에 스타일링을 변화를 주고 싶은 분들이나 눈썹 형태가 고민이셨던 분들은 이 영상 꼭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고요. 그러면 나에게 맞는 느낌이 어떤 스타일링들이 있을지 한번 봐보시죠. 자, 첫 번째로 제가 설명을 드릴 스타일링은 가일 스타일링인데, 가일 스타일링은 대표적으로 남자다운 느낌과 시원시원한 이미지가 반반 섞인 느낌 정도의 스타일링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어느 정도는 한쪽을 시원하게 넘기는 스타일링이다 보니까 한쪽은 약간 댄디하게 부드럽게 가는 이미지의 반면에 한쪽은 남자다운 느낌이 되게 크게 올라가는 스타일링이거든요. 그렇게 눈썹이 한쪽만 보여지는 형태의 스타일링이기 때문에 한쪽은 조금은 눈썹의 쉐입이 도드라지는 라인이 조금 더 이쁘거든요. 대신 세미아치처럼 살짝 눈썹이 올라간 느낌은 너무 강한 느낌을 줄 수 있어서 어느 정도는 시원하게 뻗은 이제 세미 일자나 일자 눈썹의 형태가 가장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일자 눈썹 안에서도 조금은 각지게 빠지는 라인이 가일 스타일이랑은 더 느낌이 잘 어울려서 보여지는 사진들처럼 어느 정도는 옆선이 조금은 각지고 시원하게 뻗은 느낌의 스타일링이 잘 어울리는 게 이제 가일 스타일링은 일자 눈썹이랑 좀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애즈 스타일인데요. 애즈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즘 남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스타일링이기도 한데, 지금 제 머리 스타일 자체가 애즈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근데 이제 이 애즈도 이마 라인을 어느 정도 드러내는지에 따라, 아니면 앞머리 모량을 어느 정도 시스루로 연출을 한다든지 무겁게 연출을 한다든지에 따라서 이미지가 또 달라지는 게 애즈 스타일인데, 애즈 스타일링 자체는 댄디한 느낌을 많이 올린 스타일이기 때문에 훨씬 부드러운 느낌의 쉐입이 가장 더 잘 어울리거든요. 부드러운 쉐입이라고 하면은 눈썹에 있어서는 두께감이 조금 남자분들은 있는 편이시거나 눈썹의 끝선이 살짝은 라운드 형식으로 둥글게 들어가는 느낌이 조금 댄디한 분들이랑은 잘 어울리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애즈처럼 앞머리 선이 눈썹이랑 동일하게 떨어지는데 여기서 이 머리카락보다 눈썹이 아래로 떨어져 있는 분들은 이게 튀어나와 있을 때 엄청 눈매를 답답하게 누르는 느낌을 주거나 깔끔하지 않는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거든요. 뒤쪽 라인은 어느 정도는 올리는 느낌으로 진행하는 세미 아치의 형태가 애즈 스타일링이랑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리프 스타일인데요. 요즘에 고객님들이 오면은 장발을 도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신 정도로 리프 스타일을 많이들 추구를 하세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세련된 느낌의 스타일링이기도 하면서 남자라면은 이제 한 번쯤은 로망으로 갖고 있는 장발, 그래서 요즘 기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머리를 기르고 앞머리가 거의 코끝까지 이제 떨어져야지 스타일링이 가능한 머리다 보니까 대부분은 가르마를 타서 시원하게 머리를 넘기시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리프 자체는 부드러운 느낌도 연출이 가능하고 약간 컬을 강하게 줘서 남자다운 느낌도 연출이 가능한 스타일링이다 보니까 눈썹도 어떤 이제 디자인 형식으로 들어가든 본인이 추구하는 느낌과 본인에게 이제 맞는 이미지를 잘 맞추셔서 디자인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 대부분 그래도 리프 자체가 얼굴형이 많이 도드라지는 스타일링이다 보니까 얼굴형이 도드라졌을 때 잘 어울리는 눈썹의 형태는 남자분들은 세미일자가 가장 어떤 얼굴형이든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유는 남자들은 이 튀어나와 있는 눈썹의 뼈나 사용하는 이 안면 근육에 따라서 근육들이 엄청 발달이 되어 있는데 얼굴 자체의 볼륨적인 부분들이 많이 올라와 있다 보니까 살짝은 굴곡이 들어가 있는 형태의 눈썹이 조금은 자연스럽고 훨씬 이 이목구비에 안정감을 줘요. 그래서 사진상으로 봤을 때도 장발이신 분들은 너무 눈썹 모양이 각지고 강조되어 있는 느낌보다는 살짝은 둥글리면서 시원하게 뻗는 느낌이 이목구비를 조금 더 돋보여주게 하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네 번째로는 이제 아이비리그. 앞머리를 가장 시원하게 올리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한때 유행이었기도 하면서 군인분들은 아직까지도 아이비리그 스타일을 많이 유지를 하시거든요. 아이비리그 스타일 자체는 워낙 남자다운 느낌이 강하게 짧고 확 올라간 느낌이다 보니까 눈썹 자체도 너무 부드러운 느낌으로 들어가기보다는 각이 최대한 살려있는 세미아치 스타일이나 아니면은 각이 조금 올라와 있는 일자 눈썹, 이 두 가지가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시사진으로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인 얼굴형도 도드라지고 이마 라인과 눈썹도 가장 잘 보여지는 헤어스타일이기 때문에 눈썹 자체도 어느 정도는 그 얼굴형에 맞게 각이 조금 살려져 있는 느낌이 아이비리그 스타일에는 가장 잘 어울리거든요. 아이비리그 스타일을 뭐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얼굴형이 좀 각진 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계란형에 가까운 분들이 많이 아이비리그 스타일을 추구를 하시는데, 얼굴이 각지거나 얼굴이 이제 계란형에 가까우신 분들은, 각진 분들은 조금은 눈썹 자체는 부드럽게 풀어주는 디자인을 더 잘 어울리시기 때문에 얼굴이 각진 분들이 눈썹마저도 너무 각지게 들어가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너무 강한 인상을 심어줄 수가 있어서 그거를 추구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은 조금은 길고 두께감이 있는 일자 눈썹의 형태를 선택하셔도 되시고, 그래도 나는 완전 남자 남자하게 상남자 느낌으로 가보고 싶다 하시면은 각진 느낌을 살린 이제 세미아치 형태로 조금은 샤프하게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필러스 스타일인데, 필러스 컷도 요즘에 많은 남자분들이 이용을 하고 계시거든요. 전체적으로 머리는 조금 가볍게 연출을 하고 싶고 앞머리도 조금은 기르고 싶은데 너무 답답하게 덮고 싶지는 않는, 그래서 이마 라인은 어느 정도 드러나지만 앞머리는 조금 가볍게 연출하는 게 이제 필러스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필러스 스타일 자체도 이마 라인과 시스루적인 느낌으로 앞머리를 내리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눈썹 형태가 정말 중요한 스타일이에요. 필러스 스타일은 최근에 이제 트렌드한 느낌을 다 담아있는 헤어스타일링이기 때문에 눈썹의 형태도 그렇게 크게 관여를 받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부드러운 느낌도 낼 수 있고 남자다운 느낌도 낼 수 있고 댄디한 느낌도 낼 수 있고 여러 가지의 이미지를 추구할 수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필러스 스타일 자체는 어느 정도는 너무 얼굴형이 이제 각진 분들보다는 얼굴형이 조금 계란형이거나 조금 타원형으로 이제 얼굴형이 좀 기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것 같고, 눈썹의 형태 같은 경우에는 머리 자체가 질감 처리도 되게 많이 들어가고 가볍게 컬감을 연출하는 이제 스타일링이다 보니까 눈썹도 너무 짧은 느낌보다는 시원하게 뻗는 느낌으로 연출해 주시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고요. 그게 아니시면은 두께감을 너무 두껍게 들어가는 느낌보다는 두께감을 좀 샤프하게 그래서 길게 뻗는 이제 세미 일자 형태나 아니면 뭐 세미 아치까지도 어떤 분들에게는 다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짧게나마 헤어스타일링과 눈썹의 형태를 같이 조화롭게 만들 수 있는 느낌이 어떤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 솔직히 이런 주제를 다룬 사람이 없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헤어스타일링과 눈썹 컨설팅을 같이 진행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 가지 데이터가 쌓였어서 설명을 도와드릴 수 있는 거고요. 당연하게 머리 스타일링에 맞춰 눈썹 형태를 잡는 거는 올바른 선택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세요. 무조건 눈썹의 형태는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거는 눈매와 얼굴형, 마지막에 이제 헤어스타일링인 거지, 나는 이제 가일 스타일을 할 거니까 무조건 각지게 눈썹 형태를 잡아야지, 이거는 정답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의 내가 자주 하는 스타일링에서 어떤 눈썹의 메이크업 느낌이나 아니면은 디자인을 연출해 보는 게 괜찮을까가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언을 드리려고 만들어진 영상이다 보니까 뭐 전체적인 느낌들은 너무 이게 정답이라고 생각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도 남자 이제 컨설팅에 관련된 내용으로 준비를 해올 테니까요. 혹시나 스타일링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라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안녕.